이분이 아니면 나올 사람이 없대요. 지금 현재.
음, 음,
이제 큰 사건 사고는 얼추 끝이 났대요. 무난하게 그래도 넘어는 간다고 하니까 팔월에서 구월 넘어가는 기점에 바닷가 쪽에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거기를 조금 단도리를 잘하면 좋겠다 그러시네요.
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다미원 이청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오늘은 지금까지 좀 안 찍어본 걸 좀 찍어볼까 하는데요.
네.
지금 대한민국이 좀 정치 쪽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나라가 너무 시끄러운 상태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대통령도 이제 파면돼서 없는 상태고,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까 국민들이 지금 너무 뭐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약간 불안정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약간 이게 많이 나뉘, 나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께서 보시는 이제 지금부터 앞으로 올해, 올해를 봤을 때 앞으로 대한민국이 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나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선생님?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보시기에 저희 나라는 지금 엄청 불안정하잖아요.
네. 네.
정치 쪽이. 이 정치 쪽의 흐름이 올해는 좀 어떻게 좀 흘러갈 것 같아요, 선생님?
지금 정치계 쪽이 분열 상태다 그러세요. 지금 뜻이 하나로 모아지지 않고 여러 갈래로 갈라지고 있고 좀 어수선한 분위기다 하시는데, 이게 올해 양력으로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는 정리가 되신다고 하시고 한 줄기로 이제 모아지는 과정에서
음, 네네.
자기 위치가 좌천이 된다거나 어, 자기 명예를 내려놔야 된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상당수 많이 나오세요.
음,
그래서 정치계 판이 한번 판도가 뒤바뀌는 이제 운기가 들어온다 그러시, 그러시네요.
음,
물갈이가 된다 그러세요.
그래요?
예, 하반기에는 확실하게.
어,
그러면서 이제 한 줄기로 모아진다 그러세요. 이 정치계 쪽에.
아, 그래요?
예, 네.
그럼 그 한 줄기를 모아준다는 게 좀 어떤 의미를,
여러 정치당이 있겠지만 그래도 대통령이 나오는 그 당의 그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상부상조, 상생할 수 있는 당들은 살려놓고 그렇지 않은 당은 배척을 하겠다는 거죠.
네. 아, 그럼 차라리 뭐 지금 어떤 당이 있으면 그 상대방 당에 대해서 그 당을 뭐 없애진 않더라도 뭐 이름을 바꾸게 한다던가 뭔가 그런 다른 방법이라도 약간 있는 건가요?
네. 아마 당이 한번 없어지고 다시 새로운 당이 탄생한다던가 분명하게 예, 그런 게 이제 들어오네요.
아, 어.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 좀 무거, 네, 네네.
그리고 그 전에 기회를 주신다 그러세요.
어떤 기회?
대통령이 나오는 당에서 우리 당과 지금 의견을 합 일치시킬 수가 있느냐, 우리 의견을 따라올 수가 있느냐, 너희 당이.
네네.
그런 기회를 주시는데 거기에 동의를 하면 같이 갈 수가 있겠지만 안, 동의를 하지 않으면 그 당은 아마 예, 분열에 이르게 되시고 다시 여러, 그러니까 사람들이 갈라져서 다른 당으로 흡수가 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새로운 당이 탄생하는 것도 있을 거고, 예, 그런 수순을 밟겠다 그러시네요.
음, 음, 어, 아, 그래요. 음, 좀 무거운 질문이긴 하지만, 그러면 그 당이 어떤 당이 될 것 같으세요, 선생님?
네. 저한테 제가 정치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어떤 당이 있는지를 좀 알려주세요.
아, 그러면은 그냥 지금 원래 상태였던 여당이랑 야당만 알려드릴게요.
네.
왜냐면 다른 당도 많기, 많이 있겠지만 거의 그 두 당이 가장 센 당이기 때문에.
네. 여당, 야당이요.
네네. 이제 뭐 국민의힘이었고
네.
그다음에 이제 더불어민주당, 이 두 당만 한번 비교해봤을 때, 네, 어떤 당이 좀 더 많이 우세할까요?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하시는데요.
음,
여기가 그 이재명님 계신데요.
아, 네, 맞아요. 아, 선생님 아예 정치 쪽 아예 무슨 당 관심 없는?
저는 몰라요.
아, 진짜요?
<clears throat> 전 티비도 안 보고 정치에 관심도 없고, 공무원분들이 많이 점을 보러 오세요.
아, 음, 네네.
정치 쪽에 계신 분들도 오시는데 그분들 뭐 성, 성함도 다 기억도 안 나고 다 잊어버리기 때문에 궁금한 거 알려드리고 하는 거죠.
음. 그 말 나온 김에 선생님, 지금 이재명 대표님은 진짜로 좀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것 같나요?
이분이 아니면 나올 사람이 없대요, 지금 현재.
음, 음,
그러니까 이분도 탐탁치가 못하다, 우리 국민들이.
네네네.
응? 이 사람 굳이 뽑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지금 국민들 많이 계시는데, 이분 아니면 대체제가 없다 그러시고, 지금 공석을 너무 오래 비워놓을 수도 없고, 공석이 대통령 자리에 공석이 오래 되면은 그 정치 쪽에 분열이 더 심해져요. 그리고 그 우리나라 이제 건설이라던가 또 뭐 반도체라던가 경제를 이끌고 있는 산업들이 있잖아요.
네.
여기에 대기업이라던가 중견기업, 뭐 소견기업, 뭐 중소기업 여러 기업들이 나오겠지만, 이런 기업들도 갈피를 정확하게 못 잡고 좀 이제 혼란기를 겪기 때문에 이 공석 자리가 빨리 채워지긴 해야 되겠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약간 정치 쪽은 약간 그런 흐름대로 지금 나아간다는 뜻이죠?
네.
음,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사람, 그거 말고도 지금 사람들이나 국민들이 지금 가장 힘들어하는 게 시국도 시국이고 지금 물가도 너무 높아서 좀 너무 살기 힘들다라는 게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이게 좀 언제쯤 그래도 좀 안정화가 좀 될 것 같으신가요, 선생님?
지금 뭐라고 하시냐면, 지금 물가는 계속 오르고 세금도 말도 없는데, 물가뿐만이 아니라 지금 세금 너무 많이 지금 걷는 것도 좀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그 세금, 특히나 양도세, 뭐 상속세 이런 어떤 부동산 관련해서 이런 세금들 있잖아요.
네.
이런 세금들을 너무 지나치게 지금 파고 들어가고 있다. 일반인들 상대로. 기업은 이미 말도 못하죠.
음, 네네.
근데 기업과 일반인들을 왜 이렇게 쥐잡듯이 잡는지 모르겠다 그러세요. 어?
음, 네.
잡아야 될 사람들은 정치 쪽에 있는데 그분들은 이렇게 요리조리 다 피해가고 나름 내기도 내겠지만 그게 가장 큰 문제다 그러시고, 물가 상승률은 내려가는 거는 크게 기대하기가 어렵겠어요.
아, 음,
전반적으로 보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이런 주기는 있지만 그 폭이 상당히 얕고, 예, 길게 봤을 때는 계속 이제 올라가는 흐름으로 보여지시는데, 어, 그러면 그게 뒷받침이 돼야 되겠죠. 물가 상승을 하는 거에 준해서 인건비 상승이라던가 확실하게 그게 수반이 돼야 되는데, 물가 상승한 퍼센테이지에 비해서 우리 인건비 상승이 그렇게 수평적으로 대등하게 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살기 힘들다는 소리가 자꾸 나온다 그러시네요.
아, 그래요?
약자들을 왜 이렇게 강탈하는지 모르겠다 그러시네. 자꾸만요.
음, 그게, 그것 때문에 지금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쵸, 선생님?
우리나라의 지금 정치 쪽에 그 살림을 잘 못하고 있어서 새는 돈이 너무 많다 그러세요.
아, 그래요?
정확하게 이 다른 나라와 국정 협약 같은 거를 하더라도 교류를 하잖아요.
네네.
이 정확하게 어떤 우리가 어떤 금액을 들이면 그거에 준하는 대가가 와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흘러가는 돈만 많고 그거에 준하는 대가가 미비하다.
음,
그, 그쪽에서 새는 돈이 많다 그러시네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그런 부분은 뭐, 그래도 많이 힘들다는 거죠.
네.
선생님, 그러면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질문이, 올해에 지금 뭐 산불이 좀 엄청 크게 났었고, 뭐, 그리고 좀 저번에도 말부터 뭐 비행기 사고라든지 뭐 배 사고라든지 이게 엄청 많이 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나라가 좀 그런 부분에서도 좀 안타깝고 좀 너무 힘든 일이 있었는데 남은 올해를 봤을 때는 또 이런 뭐 큰 위험성이나 뭐 이런 사건 사고들이 좀 일어날 게 있을까요, 선생님?
네. 그래. 올해, 올해 이제 하반기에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는 기점에 정확하게 들어오는 건 이제 가을쯤으로 보여지는데, 그 여름과 가을 넘어가는 그 기점에서 그 자연재해가 또 한번 크게 몇 번이 들어올까?
네.
이게 두 번이 들어온 것으로 보여지세요. 두 번.
음,
특히 그 바닷가 쪽에 어떤 재해가 하나 보여지시고, 이거는 자연재해는 아닌데 건설 쪽에 어떤 큰 문제가 하나 생긴다고 그러시네요.
건설 쪽에?
네, 그쪽 계통에 계시는 분들이 좀 힘들겠어요.
아, 그럼 올해 좀 가장 이런 일이 있는 게 뭐 건설 작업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런 건가요? 아니 뭐 사건? 사고? 이런?
건설 그, 사, 그 사고죠. 그 현장에서 사, 사고가 나는 그런 건 아니고, 어, 그런 자잘한 사고들은 있을 수 있죠.
네네.
어떤 현장이니까, 공사하는 현장이니까 그런 건 아니고, 이 건설 쪽에 지금 큰 타격이 들어온다 그러시네요.
음, 큰 타격이요?
네.
음,
이쪽 업계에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어지겠어요.
음,
로비가 자꾸 들어와, 로비.
로비.
지금 현재도 그런 게 보여지는 게 있는데, 그게 또 한 번 그런 게 또 크게 들어와야 한다.
많이 있, 있죠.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한 번 더 조심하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음,
그리고 이거 지금 <clears throat> 자연재해는 이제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있어 왔던 거지만, 요, 요즘 이게 최근 들어서 이런 사건이나 사고, 자연재해가 유난히 많이 반복된 게, 우리나라는 특히나 이 한국 사람들, 대한민국과 몽골 계통 쪽은 이 뿌리가 원뿌리가 같아요.
네. 네네. 음,
토속신앙, 이 무속은 토속신앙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부터 우리가 조상, 지금 현재도 제사를 지내는 집들도 있고, 조상들을 위해했던 것, 그리고 예전에부터 우리가 뭐 산신제를 지내던가, 어쨌든 신, 뭐 용궁제를 지냈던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도당굿을 했다던가, 도당제를, 그러니까 제를 지낸다는 거는 그 신을 대접을 하, 하는 거거든요. 근데 뭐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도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기는 하지만, 그쪽에도 지금 부정부패가 있다고 그러시네요. 저는 문화재나 뭐 이런 나라 하시는 분들 잘 모르지만 부정부패가 분명하게 있다 그러시는데, 정말 실력이 있는 사람을 끌어올려서 문화재를 내리고 산신제를 지내던가, 어, 뭐 배연신굿을 한다던가, 뭐 그래서 바다 홍수를 막아낸다던가, 뭐 하늘길에서 사고가 나지 않게끔 어떤 제를 올리는 이 제사장, 그 무속인을 이야기하죠. 이 제사장은 이 제사장을 실력자를 뽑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기본 실력은 돼야 하겠지만, 이게 로비가 들어오네 여기에요.
음,
로비, 성상납 이런 게 들어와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제사장을 옳고 깨끗하고 바른 사람들을 뽑아서 제를 올려야지 된다. 그 근본적인 게 거기서부터 시작이다 그래요. 다 지금 뭐 어, 도당제 지내, 뭐 산신제 지내 이래도 산불 지금 난리가 나고 뭐 이러는 것도 지금 깨끗하고 옳은 제자, 옳은 제사장을 모셔야 된다.
음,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좀 그래도 좀 중요하기도 하고 좀 많이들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을 제가 좀 드려봤는데 선생님께서 나오시는 대로 그래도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네, 한 번 더 저희가 새겨 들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는 네, 저희가 살아가면서 느껴지는 거기 때문에 조심할 거는 조심하고.
또 한 가지 또 말씀해 주시는데, 말 끊어서 죄송해요.
네네.
또 말씀해 주시는데, 어, 이제 큰 사건 사고는 얼추 끝이 났대요.
네네.
올해 그냥 무난하게 그래도 넘어는 간다고 하니까 그 하반기에 이제 팔월에서 구월 넘어가는 기점에 바닷가 쪽에 문제가 생길 것 같아.
음,
거기를 조금 단도리를 잘 하면 좋겠다 그러시네요.
음, 알겠습니다.
특히 바닷가 사시는 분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선생님. 저희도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